바라만 봐도 미소를 유발하는 사랑스러운 텐션, 왕자, 슈퍼스타, 뮤지컬 배우 겸 가수 김희재가 구해줘 홈즈의 인턴 코디로 출격한다. 27일 방송되는 MBC 구해줘 홈즈에서는 가수 김희재와 코미디언 조혜련이 프리랜서 개발자의 한강뷰 로망을 이루고픈 의뢰인을 위해 매물을 찾아 나선다. 한강뷰 로망을 가진 1인 가구 의뢰인은 프리랜서 프로그램 개발자 겸 주식 트레이더로 일하고 있다. 의뢰인은 직업 특성상 컴퓨터 모니터만 보는 날이 많아 잠깐 쉴 때만이라도 프로그램을 감상할 수 있고 힐링할 수 있는 한강뷰 집을 원한다. 위치는 한강만 보이면 서울 어디든 상관없고 예산은 매매가 7억 원대까지 가능하다고 밝힌다. 복팀의 김희재, 양세형, 그리고 덕팀의 조혜련은 복팀의 매물이 있는 강서구 염창동으로 향했고, 염창동을 찾은 김희재는 인근에 위치한 SBS 공기호를 떠올리며 예능 스타킹을 통해 14세에 데뷔를 했다고 말한다. 복팀의 매물은 1996년에 준공된 아파트로 2020년 5월 리모델링을 마쳤고 아늑한 거실의 채광을 따라 들어가면 통창으로 한강 뷰와 안양천 view를 동시에 감상할 수 있다. 김희재는 창밖으로 보이는 월드컵 대교를 설명하며 2023년 개통 전 BTS가 다리 위에서 무대를 꾸몄다며 BTS의 I Need You를 트로트 버전으로 완벽하게 불러 감탄을 자아내게 한다. 실내에 들어선 세 사람은 흠잡을 곳 없는 깔끔한 인테리어와 안방 통창으로 보이는 월드컵 대교와 성산대교, 양화대교가 보여 3대교 view를 자랑한다. 팔색조의 매력을 자랑하는 인턴 코디 김희재와 함께하는 프리랜서 개발자의 한강뷰 아파트 찾기는 27일 목요일 밤 10시 MBC 구해줘 홈즈에서 확인할 수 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